안녕하세요. 지혜롭고 현명한 리더 김지현입니다. 김지현! 김지현! 아, 여러분 아쉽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육 년 전이었습니다. 아, 엄청. 어, 너는 이것도 못해? 아, 이것 좀 빨리 보고해주세요. 이랬던 그녀가 <laughs> 최근에는 아우, 너무 고맙다. 아, 너무 잘하네. 맞아. 이렇게 하면 돼. 라고 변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직원들의 이제 상위 저희 이제 같이 일하는 직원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대표님, 대박 날 것 같아요. 아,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 순간이 아, 이제서야 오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카네기 활동을 하면서 제일 크게 얻은 거는 어, 함께 성장하는 방법, 그리고 제 열정을 좀 더 현명하게 불어넣을 수 있는 방법들을 찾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는 카네기 동문들과 함께 저의 직원분들과 함께 앞으로 성장을 해야 할 건데요. 아, 여러분.
네.
항상 주변 분들에게 감사하십시오.
그럼.
그러면 함께 성장할 수 있고 그 감사하는 마음이 더 좋은 거를 끌어당깁니다. 삼 년이 지났습니다. 대표님, 저 천만 원! 아, 거래처가 천만 원을 견적서를 달래요. <gasps> 웬일이야, 웬일이야, 너무 잘했다. 그렇게 백만 원이었던 우리 거래처에서 우리의 열정과 성의를 보고 그렇게 매출을 많이 너에게, 너의 업체에게 많이 맡기겠다라고 해서 그렇게 천만 원이라는 매출을 끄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제가 아닌 직원분이 어, 해와서 너무 기쁜 마음에 만찬을 즐기면서 어, 함께 보너스도 나누고 앞으로의 비전을 나누는 분이 총 다섯 명이 있는 그룹을 만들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